어디 나와 있네 벌써. 쭉 가서 저기다.
여기 서면 되면, 아, 저기?
응. 국화가 원래는 저긴데.
아, 그럴까?
국화로 할까? 원래 가을 저기 묘에는 국화로 가지 마.
와.
신발 물어오는 거 무슨 의미인데?
어, 신발을 갖고 와.
관심 받, 받아달라는 거 아니야?
자고 잠깐 일어나는데 내 신발이 매트리스 옆에 있는겨. 또라이 새끼 또 지 혼자 깨가지고 신발 지키고 있어. 아, 그러다가 또 이제 깨가지고 보니까 이제 신발을 살짝 또 관심을 놓은 것 같아.
신발 망가뜨린 적 있나? 응, 응.
신발을 치웠지. 또 자다가 또 일어나니까 또 내 안경을 또 이제 물고 왔더라고. 아,
그냥 관심 받으려고 그러는 거네.
아, 또라이야 또라이.
또라이.
얘 좀 꽂힐 때가 있어. 뭐 하나에 꽂힐 때 그거 딱, 딱 놓고서 근처에 오면은 싹 죽이지 이제.
아, 응. 아, 음식이.
습관하면 그냥 맨날 차고 있어도 그냥 그런데.
백구야, 안녕.
이미지로 먹고 사는 거여가지고 이미지 망하면은 진짜.
아, 이렇게 맨날 찍는 거야?
나 유튜, 유튜브, 유튜버에.
너 유튜브에?
다 모두한테.
어, 난 배불러.
음. 어, 그 채소가 많이 남았다 이제.
다 채소 좋아해.
너무 크면 맛없어.
아삭아삭해.
고기는 아까 다 먹었어.
다 건져 먹어서.
아, 나 왜 이렇게 많이 남기다 했는데.
다 야채.
나 어제 마라탕 먹으러 갔는데 만 삼천 원 나왔어.
그,
만 삼천 원이 기본 아니야?
응?
우리 막 누나들 다 만 삼천 원씩 먹어.
배추 다음에 은근 많이 올라가.
나 그
아, 분모자 뽑는데.
이거 뭐 충칭 갔거든?
뭐?
거기 중국인이 중국인이잖아.
아, 그 마라 죽을 뻔했어, 진짜.
먹었구나. 알게 갈아져 있는 거.
그 딱 씹혔는데 막 그게 한 삼십 분.
아, 근데 어, 난 가끔 마라탕 말고도 마라 산 거에 그 계란볶음밥 꼬바로 챙겨 먹는 거.
음, 나 꿔바로 안 먹어봤는데. 백구야. 귀여워.
아까 저쪽에 있던 애는 막 다리가 보비던데?
아, 진짜?
응.
걔가 개냥인가 보다.
내가 아까 그래서 막 들고 막 그래서.
진짜?
응.
아,
엄청 얌전해.
얘는 되게 피해.
음, 얌전하네.
귀여워. 얌전하네, 되게.
우후. 우후. 진짜 얌전해.
응. 어, 안 달려든다.
음.
아이고. 어, 쟤야, 그치?
어?
걔가 내가 말한 애야.
저 개냥이?
응. 얘는 울어. 어, 그래. 얘는 조심성이 많구나. 얘는 와서 부, 이렇게 부벼, 막. 그지?
난 노란 고양이가 좋아.
얘 이쁘게 생, 와, 개냥이.
<laughs> 여기서 맨날 밥 주나 봐.
그런가 보다.
귀여워라. 이거 고양이가 세 마리나 있어.
후추 색깔. 아니, 괜찮아.
알러지 있어?
없었는데, 어.
생겼어? 고양이? 음.
근데 막 요즘도 없는 것 같아. 어, 어, 귀여워.
저 검은 애는 암컷이야, 그치?
아, 씨, 또 안 가네. 길이 생겼나 본데. 어, 뭐가 있긴 있나 보다. 하지만 난 가지 않지.
오, 햇살.
오, 있네 진짜? 야, 길 뚫렸다 진짜.
어? 오.
어, 한번 가봐야겠는데.
음.
야, 이제 못 알아보겠다. 여기 뭐야? 이 건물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뭐 공장이야?
어, 뭐야?
어? 근데 이거 있었어, 원래?
나 옛날에 여, 여, 여기서 불놀이 하다가 여기서 데웠는데?
그 공장. 와, 이거 영상 너무 이쁘게 남기는데?
저 쥐불놀이 하다가 제가 딱 턱에 딱 붙은겨.
와.
너 혼자 해라.
응. 너무 좋다.
햇빛까지 완벽.
나 지금 딱 누우면 이 바구니 햇빛 가려.
<laughs> 와, 씨.
각도 미쳤다, 진짜.
나 지금 손, 손으로 가리고 있는데.
너무 좋은.
투샷이네.
어, 괜찮지?
근데 벌이, 벌 있어?
이게 꽃옆이라 그래, 지금.
어.
형제도 누울 켜?
어디까지 가 이거?
와, 날씨가 너무 좋다.
아니 학교에다 잔디 잔디 그 뿌린 거지.
뿌리려고 그러겠지.
됐다. 아, 멈췄어.
자기도 연잎차를 마셔.
아, 햇빛 너무 좋은데.
어, 커피 안 드셨어?
왜? 왜 커피를 마셨죠?
밀크 커피. 가방 커피라.
가방 커피?
가방 커피.
내가 준 아메리카노 절대 안 마셔.
왜 왜 왜 안 먹어요?
몰라, 자기 그거 마시면 머리 아파.
그럼 이제
아메리카노 어떻게 마셔?
그래서 그 원두커피 제가 뽕빨 냈다.
내가 탈탈탈 털어서 먹었어. 와, 핸드드립 진짜 맛있어.
우리 친구도 저도
아, 진짜?
핸드드립 먹고 카누가 쓰기 시작했어.
핸드드립을 먹었어?
어, 핸드드립.
좋은 거 먹었네.
그니까 좋은 거 먹었어. 입을 입을 버려버렸어.
핸드드립이 진짜 커피지.
비싸게. 다른 거 못 먹어 이제.
말고 라떼를 한번 드려보세요. 라떼도 안 드세요?
아, 나도 이제 단 거 못 먹겠어.
근데 형규 그거를 필레 저기 아이스백에
넣었어 넣었어. 그 안에 들어있더라고.
요즘 거의 치매 수준이 아파트 그래. 조금 더 기다려봐. 좀 지나면 누구세요 그럴 거니까.
나 회사에서 핸드폰 손
그게 오십만 원?
저기 잘라서 심으면 반이면 되는데 그 사이사이에 풀씨 날려서 풀 뽑으려면
이모 이모 혼자 지금 거의 연기.
그러더라고, 형님. 다 덮는 게 풀 잡는
화보 촬영, 화보 촬영.
응, 화보 촬영.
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.
어, 잔디만 있는 거야.
역광이라.
이모는 카메라 들어도 어디서 듣는지 다 알고 있어.
근데 지금 역광이야.
이렇게
아, 근데 역광에서 더 이뻐.
그래도 저 뒤에는 잘라서 심었는데 거기도 많이
어, 역광이 잘 찍어.
음.
아니 그 뒤에도 되게 이쁘던데.
어,
어, 나 뒤로 너무 누웠으면 나
어, 끝났다, 끝났다.
바로 머리 박는 거야.
뒤통수 바로 보냈는데.
네 개로 잘라갖고
떼짱 뜬다 그러지 떼짱.
떼짱 떼짱 뜬 게
그, 그 옆에 하느라고 메꾸느라고
일자로 해야 돼.
이거 잔디씨 받아갖고 심으면 안 돼? 가지고 어 그래갖고 이제 오늘도 그래서 저기 골프 치러 간다고.
음.
어, 그래갖고 아 골프 치러 가 평생 처자식 먹여 살리냐고 자기 아무것도 못하고 인제서 맵 하러 가는데
어.
니들한테 올인만 했잖아.
응, 그래 올인만 한 거야 이 사람. 그래갖고
니들이 나중에 이제 아빠한테 올인해야 돼.
근데 이건 좀 칠, 칠, 칠 줄 알아 좀?
알지?
총각 때 외삼촌이 프로골퍼야.
응. 아.
이 사람이 총각 때 일 년인가 이 년을 프로골퍼. 아빠는 반가운 마음에 딴 거부터 하는데
난 이모도 출근하잖아. 가면 집에서 다 닦고 화장하고 다 닦고 간 거야. 거기 가면 다시 손으로 또 닦아야 돼.
맞아.
그러니까 우리는 장갑을 끼고 어르신들을 케어.
가면서 아 그렇구나. 이것도 그렇게 된 거지.
큰 것들은 대부분 디지털 작업을 선행을 해요.
너무 웃겨.
은희 언니 안 잊어버리고 이- 이따가 갈 때 잊어먹는 거 아니야? 그러더니 안 잊어먹고 갔네. 그러게.
난 못해.
아, 안 된다 이거. 잘.
혜지가 하는 거 아니야? 혜지야.
아니 아빠가 아빠가 어 이런 걸 장난을 하니까 혜지가 이제 짜증나 그만하라고.
와, 이걸 여기서 할 줄은.
에 얘가 한 번 하고부터는 그 프로 골퍼였어. 어.
근데 역광이다.
다 모이.
그 저기 우리 친구 중에 규석이 있지.
예술가
어, 어, 어.
땅딸이.
어.
그러네.
걔가 그 아들을 이걸 시켰는데 약간 유학파가 아니라 그냥,
이거 동영상이지? 그럼 뭐 해야 돼?
그냥 이렇게
순수 자력파로 시키나 봐.
어. 아, 아.
갑자기 유튜브에 올라가고
그게 쉽지 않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홍보하면
뭐 하려고?
날구기는 놈들이
브이로그.
그러니까.
부모들이 어려서
그러니까.
블로그나 이런 데다가 일기 안 쓰고.
말도 들어가는 거야?
그리고 체력도 그렇고 체력이 하체 체력이 박서방이
음.
어, 평소에는 그냥 막 찍고
아, 그냥 없다 생각하고 그냥.
의식하지 않아.
의식하지.
얘는 지금
의식하면은 옛날 옛날 방식.
그냥 막 찍다가
이모는 지금 사진 찍는 줄 알아 이거.
그러니까 계속 막 이러고 말하고 있는 거야.
아니야.
이렇게 찍어놨다가 괜찮은 소스 있으면 거기서 뽑아 쓰는 거예요.
거기서 이제 편집해가지고 뽑았어.
들이대.
난 많이 나왔어.
지금 생각엔 포도나무를 나중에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 요 하단까지 다시 꺾어서
어. 어. 애들은 체크해놨다가 그 위치 가서 뽑아야
손시려.
어, 시원해.
돼.
지금 누나가 이거 이게 엄청 먼지.
추워.
이게 뭐야 이게?
몰라 누나가 봄에.
아, 씨, 어, 진짜 차갑다 근데.
별로 안 예쁜데.
글쎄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퇴출 일 호요.
누구 누구?
별로 안 예뻐. 이거 이거.
아, 그건
누나가.